안녕하세요. 도라이버TV 돌리남입니다. 제가 요즘 자전거를 타고 있는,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느끼는 게 옆에 풍경들을 보면 너무 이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찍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어, 짜프로를 갖고 찍다 보니까 아, 너무 화질이 구려서 고프로 칠을 중고로 구매했었다가 결국에는 여기까지 왔어요. 고프로 구를 구매하기엔 너무 가격이 비싸고, 그렇다고 칠을 또 쓰기에는 뭔가 좀 부족한 면이 있어서 어, 고프로 팔, 팔 모델을 구매를 했거든요. 대망의 고프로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엄청 고민하고 산 고프로입니다. 이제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밑면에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면 개봉이 됩니다. 이제 반품 안 되네. 뜯었으니까. 자, 박스를 열고 잡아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 케이스는 버리고요. 고프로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체결된 걸 풀어주고요. 잡아 빼주면 됩니다. 고프로 시리즈들이 보통 이제 케이스를 겉에 씌우고선 어, 밑에 이제 체결을 하는데, 고프로 팔에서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아예 그냥 붙어서 나옵니다. 케이스 뭐 씌웠다 뺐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박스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고프로 스티커, 뭐가 들어있을라나? 음, 이게 배터리 하나, 달랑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C타입 케이블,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둥근 뭐 헬멧 같은 데나 그런 데 붙여가지고 고프로 장착할 수 있게끔 마운트 같은 거 하나 들어있고, 예, 끝이네요. 예. 어, 구성품은 정말 간단합니다. 고프로 샀으니까 처음에 할 일이 무조건 필름 붙이는 거죠. 기스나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필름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서비스로 준 필름을 뜯어볼게요. 이렇게 개봉하면 액정 보호 필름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정면부부터 이제 붙여보겠습니다. 요걸 스티커를 떼어서, 아, 이때가 제일 긴장돼. 잘 붙여야 되네. 잘못 붙이면 또, 어, 나가리인데. 잘 붙여볼게요. 아, 좀 삐, 삐뚤게 붙였어. 어쩔 수 없죠. 뒷면은 꼭 성공하겠습니다. 다시, 여긴 진짜 잘 붙여야 되는데 또 삐뚤게 붙였어. 어렵다. 나 이거 붙이는 게 제일 힘들어. 다시 한번 붙여서 성공했습니다. 아, 어렵다 이거. 여기를 당겨서 이렇게 위로 여네요. 배터리 한번 개봉해 볼게요.
고프로 배터리. 저는 지금 호환용으로 지금 알리에서 한, 어, 배터리 두 개랑 충전기하고 해가지고 한 이만 오천 원? 아, 삼만 원 정도 되는 그 정도에 지금 구매를 해놨거든요. 호환용 써도 되겠지 뭐, 그죠? 아, 일단은 배터리 넣고 한번 전원 한번 켜볼게요. 음, 들어오네요. 꾹 누르고 있으면 이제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고프로 팔 블랙. 어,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코리아 동의하냐고 물어보네요. 지피에스. 이제 설치는 다 완료가 됐고요. 지금 고프로 그 화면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세븐보다 더 뭔가 좀 깔끔한데 고프로로 동영상도 한번 촬영해서 한번 확인해 봤는데 한번 영상 보시죠.
확실히 그 선명도나 그런 깔끔함 역시 고프로다 하는 것을 느끼게 해줄 수 있어요. 어, 영상을 찍어보니까 더 마음에 드는 고프로 액션캠 중에 전 고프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